2018년 8월 26일 성광 소식입니다. 말씀과 기도 축제 가을맞이 특별 저녁 기도회가 9월 10일 월요일부터 14일 금요일까지 저녁 8시 30분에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차량 안내 시간표가 1층 로비에 비치되어 있습니다. 2018학년도 2학기 성서대학 정규과정이 시작됩니다. 9월 2일 주일 오후 2시 30분에 1층 예배실에서 개강예배와 오리엔테이션이 있습니다. 주보에 별지로 삽입된 과목 신청서를 작성해서 9월 2일 주일까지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행사와 모임 안내입니다. 임시사무처리회가 9월 2일 주일 3부 예배 후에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안건은 교회 정관 개정이며 개정안은 교회 홈페이지 교회 서식란이나 사무실 로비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참석이 어려우신 분은 위임장을 작성하여 헌금 시간이나 사무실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3부 예배 후에 4854 남성교회는 201호실에서 7478 남성교회는 202호실에서 각각 모임이 있습니다. 제5차 새가족 성경공부 주일반이 오늘 오후 1시 50분에 510호실에서 화요반이 28일 오전 10시 30분에 202호실에서 있습니다. 오늘 4부 예배는 여름행사 간증예배로 오후 2시에 대예배실에서 함께 드립니다. 실버 아카데미 2학기 개강이 8월 30일 목요일 오전 9시 30분에 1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금요 축복기도회가 8월 31일 저녁 9시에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 6667-7991 남성교회와 4449-7679 여성교회의 특송이 있습니다. 가족공동체 연합 개강예배가 9월 5일 수요일 오전 11시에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이날 점심 식사를 교회에서 함께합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환경과 에너지를 생각하는 여름정장 기간이 9월 2일까지입니다. 오늘 방문하신 분들과 등록한 지 4주년 되신 분들 중 1, 2부 예배를 드리시는 분은 행복한 카페 2층으로, 3부 예배를 드리시는 분은 지하 회의실로 오셔서 교제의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 외 소식입니다. 8월의 추천도서입니다. 입원하신 분들의 빠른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용근 안수집사 이인숙 집사의 자녀 신혜영 자매의 결혼식이 9월 1일 토요일 낮 12시에 여의도 웨딩 컨벤션 3층 그랜드 볼륨홀에서 있습니다. 교회 출발은 오전 10시 45분입니다. 오늘 식당 봉사는 12대 가족과 558 남성교회입니다. 등록을 원하시는 분은 앞에 비치된 등록카드를 기록한 후 헌금 시간에 안내위원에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성광 소식이었습니다.